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못 찾아뵀죠? 어제 실방을 미리 약속돼 있는 거라서 1년에 이렇게 4번 찍기로 이제 미리 약속이 돼 있는 거라 어제 실방이라는 걸 찍었는데요. 정원댁은 아무래도 실방은 이렇게 좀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아침 새벽부터 어젯밤 꼬박 새고 새벽부터 여직 이거 명세서 분리하고 여지까지 이렇게 했는데 아직 다 끝나지 못했어요. 지금 시간은 한 7시 정도 되는데 아직 끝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택배들을 기다리실까봐, 택배는 저희가 지금도 언니들이 가지 못하고 오늘 밤에 늦게까지 이제 싸려고 지금 이제 새언니가 또 싸는데요. 내일 일부 이제 내보내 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실방한 거는 아마도 월요일쯤 나갈 것 같아요. 내일 일부 나가고, 월요일쯤 나갈 것 같으니까 너무 이렇게 목 빠지게 기다리지 마세요. 제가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하다가 또 너무 기다리다 보면 또 짜증 나잖아요. 그죠? 안 오면. 그러니까 택배가 저희가 2, 3일 정도는 조금 느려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어제 이제 밭에 요 금밭을 조금 정리를 좀 하려고 어제 했는데 뽑아도 뽑아도 뭐 금밭대기는 그냥 그대로 있어요. 아직. 뽑아도 뽑아도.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바구니 바구니 이렇게 또 담아놨는데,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또 오늘 우리 유튜브에 우리 가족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좀 내드리려고 저희가 또 조금 또 이렇게 빼놓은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싸는 대로 싸서 이제 부지런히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들도 조금 말려서 지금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이제 나가야 되는데 조금 말려가지고 이제 내보내 드리려고. 아유, 얼마나 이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 이제 조금 말려서 나가려고. 그래서 언니 아들은 지금 부지런히 이렇게 싸고 계십니다. 오늘 뭐 늦게까지 하신다라니까 또 늦게까지 하시겠죠. <laughs> 여기 또 이렇게 또 이쁘게 이렇게 또, 이런 거 다 싸야 되는데 지금 쌀 일이 깝깝하긴 해요. 쌀 일이 깝깝하긴 해요. 야, 5만원짜리 저 흑사 하나 보관이더라, 야.
아, 그분 보관이요?
보관이.
샀는데?
응, 내 보관이 잊어버렸다, 야.
그러니까 나 안 보이더라고.
응, 응. 보관인데 그것 좀 찾아봐. 뽑은 것 같아, 그거 같아. 그거 같아서 지금 보이니까 생각이 나서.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거 같아. 흑사 그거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정원댁이 여기 이제 보니까 뽑아놓고 또는 찜을 해 놓으시고 이제 이렇게 다 찜을 이렇게 되면은 그 자리에서 어제 같은 경우는 찜을 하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뽑아서 이렇게 그릇에다가 또 이렇게 또 센스 있게 또 이렇게 그릇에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어제는 이렇게 판매를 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제 실방에 이렇게 참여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아무래도 정원댁은 실방보다는 이 제가 하던 요 그대로가 저는 좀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뭐든지 이제 본인한테 맞는 걸 해야 되는데, 아우, 힘들어요. 실방 찍으러 다니는 언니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어제도 새벽 2시까지 정리하고 뭐 하다 보니까 밤을 꼬박 샜는데, 이제 요거 저희가 못한 거, 또 취소된 분들, 또 연락 없는 분들, 정원댁이 어제 했어도 연락을 못 기다려요. 왜냐면 저희 택배까지 막 짬뽕이 되다 보니까 그릇이 이렇게 채우고 저렇게 채우고 안 되겠어서 오늘 요거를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특가 아닌 특가로 좀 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얼른 얼른 서둘러서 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원댁이 번호 있는 거는 번호 있는 거대로 가고, 정원댁도 오늘은 조금 배웠지요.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가지고 요거는 여기 판때기 있는 아이들은 다 금이에요. 금. 금도 요런 아이들은 처음에 들어왔던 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요 아이들은 이제 저희가 요새 정원댁이 또 한 1년 또 요 에오니움 파느냐고 요 금들을 또 그냥 사다마가 딱 꽂아놨어요. 사다마가 딱 꽂아놔서 어제 뭐 파느냐고 팔아도 밭대기는 그대로예요. 그대로. 뭐 표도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다시 또 심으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요것도 이렇게 또 서비스 한번 한다고 정원댁이 이렇게 마음을 먹고 또 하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이렇게 보시고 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요거부터 할까요? 요 171번인데요. 요렇게 해서 어제 요게 금. 근데 여기 이거는 이름 써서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찜 하지 마셔요. 왜냐면 정원댁이 이거 이름 써드리고 이런 거 못해요. 어우, 택배도 밀린 데다가 정신이 없어서 이런 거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은 이렇게 이쁜, 요거 하나만 해도 지금 몇만 원짜리예요. 요거 하나만 해도. 요게 요새 청개구리인가 모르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저희가 금을 갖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판매를 하면 지금 제 가격 받는 분들한테 욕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센스 있게 보시고 센스 있게 요 유튜브나 실방에서 올라오는 거 보시고 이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에서 어제 요렇게 이제 찜이 됐었는데 171번인데 요거는 저희가 더 얹어서 드릴 거예요. 더 얹어서. 여기는 이제 잔잔하게 많으네요. 그래서 여기는 하나를 더 얹어서 제가 드립니다. 이렇게. 요런 거는 잎이 끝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요. 그리고 다 금기는 다 있고 다 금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얹어서 드립니다. 요거 171번. 왜 이렇게 내드리냐면 저희 유튜브 저희 구독자님 저희 가족님들은 패스가 없어요. 그죠? 노패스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마음 놓고 요거는 합니다. 근데 이 실방은 연락이 없으면 전혀 연락할 방법도 없고 애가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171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 요거 10,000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399번이에요. 요거는 399번. 요거는 그냥 번호대로 저희가 드릴 겁니다. 요것도 5개가 들어가 있었네요. 이렇게 5개가 금 5개가 들어갔는데요. 여기에는 또 색상 좀 다른 아이. 요렇게 요거 하나 놓드려 볼까요? 요거 레오파드. 요거만 해도 지금 금값이 떨어졌더라도 5,000원은 더 하죠. 399번 요렇게 해서 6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바가지채로 보내드릴게요. 10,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보시면 여기 411번. 411번은 이렇게 3개가 들어있었는데요. 여기에다 정원떼기 또 하나 내드립니다. 또 하나 내드려요. 어떤 걸 내드릴까 하니 요걸 내드릴까? 요거는 품종에서도 그 모란인가 개 그 뽀글이 같아요. 요거는. 그래서 여기 하나 더 놓드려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411번. 이렇게 해서 또 10,000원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담아 볼게요. 제가. 요거는 142번 갈게요. 142번. 요거는 142번 갈게요. 제가 142번은 여기 지퍼형 마리아. 와, 잘생겼네. 요것도 지금 나오는 마리아가 아니라 얘는 마리아 처음 나왔을 때 초창기 때 마리아예요. 그래서 더 아이가 더 멋진 아이인데요. 이렇게 금도 잘 들었지만 이렇게 지퍼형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를 또 넣어드릴까요? 요거는 블랑코아 요렇게 이쁜 요 끝이 이렇게 이쁘죠. 손토피 요 두 개 이거 넣고 또 하나만 더 드려볼게요. 요거를 넣고 다 금 다 들었죠. 이렇게 세 개에서 142번 10,000원입니다. 10,000원. 142번이에요. 그 다음에는 바가지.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갈까요? 305번입니다. 305번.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왜 판매를 하냐면 이미 벌써 어제 판매가 돼서 아침에 새벽에 언니 아들이 다 뽑아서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했어요. 그래서 다시 이걸 또 속에 있는 걸 빼고 심고 하자니 그냥 싸게 정원떼기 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305번이에요. 305번 흑진주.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에서 이제 4만원 팔았죠. 그죠? 25,000원 그냥 드립니다. 25,000원 305번. 요런 거 가지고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까탈 부리시면 안 돼요.
가격을 왜 그렇게 파냐 하시면 안 돼요. 오늘 뽑아져 있는 아이기 때문에 오늘 정원댁이 하나 요거 냅니다. 305번 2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101번은요. 101번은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번호 없는 아이들이 요게 레오파드네요. 레오파드인데도 피멍이 들면서 얘네들은 아주 이쁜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들고 요거는 또 여기로 갈게요. 여기도 이렇게 다 사놓은 거 지금 패스한 거죠. 요렇게. 요게 설백이에요. 설백이에서 요렇게 설백이 무지와 뽀구 저기 백금 금들은 여기 137번. 그럼 요 101번을 빼야 되겠죠. 그죠? 137번이에요. 요쪽은 다 이렇게 찜을 해놓던 거를 그냥 요렇게 패스를 하셔서 저희가 요거 요렇게 심어서 요렇게 바가지에다 놓아서 드립니다. 이렇게 3개 하고 하나를 더 드려볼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니까 뭐 아깝겠어요. 그죠? 하나를 더 드려보겠습니다. 어떤 거를 드릴까요? 여기 이게 다였나? 요거 하나 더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4개 137번 만원 드리겠습니다. 만원. 그 다음에는 또 여기요. 여기 116번이에요. 116번. 이런 아이들은 어제 그 금밭 금 촬영하시는 언니들이 다 금들 좋고 이뻐서 다 이런 거 빼놨던 건데 여기 이렇게 뽑혀져 있었는데 요거를 미처 못 챙겼어요. 그래서 요거 요 110 몇 번이었어? 금방? 어디로 갔어? 116번? 요 116번이요. 요 116번. 요렇게 116번에 또 나갑니다. 요거 잘 좋은 걸 또 놓드려야지. 에휴, 기분이다. 요 자오기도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오기도 큰 사이즈가 하나 들어갑니다. 자오기 하나 들어가고요. 또 여기 하나 요거 또 들어갑니다. 요거 하나 들어가고요. 또 하나 들어갑니다. 요거 빨간 거 얘는 몰개인 같아요. 요렇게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4개. 116번 4개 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가지 하나요. 그 다음에 요거는 173번인데 얘는 뭐냐면 모란 뽀글이에요. 모란 뽀글이 173번. 요거 하나만 해도 만원은 호가하죠. 173번 쟤는 저거 하나만 해도 넘어갑니다. 요것도 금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뭘 드릴까요? 요거 하나 더 드려볼게요. 요거 하나 드리고 여기 블랑코아 요거 하나 드리고 4개 173번 만원 드리겠습니다. 만원. 양이 많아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양이 많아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요거 173번 이렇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갑니다. 여기 371번이에요. 371번. 요거를 이렇게 금뽀글이 이렇게 금뽀글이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뭘 뽀글이를 주면 안 돼. 요거는 뭐냐면 와인 노즈 얘 하나만 해도 이거 2만원 어제 판매했던 아이예요. 요거 308번 띱니다. 요게 와인 노즈 요거 요 금 다 들었지요. 요거 하나 들어갑니다.
그래도 또 서운하니까 하나 더 드려야지. 요거 요렇게 해서 10,000원. 371번 요렇게 해서 10,000원. 요 와인 노즈 하나만 해도 10,000원이 20,000원이 넘어요. 요렇게 371번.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요게 몇 번인가요? 요거는 107번이에요. 107번. 요거 모란. 또 여기 요 큰아이 요거 하나 드릴게요. 요 큰아이 요거 하나. 요거 하나만 해도 지금 10,000원에 판매가 됐었네요. 요렇게 두 개 하나만 더 넣을게요. 요거 하나 더 넣겠습니다. 요거는 예전에 제가 <clears throat> 설백이 특이종이라 그래가지고 모주를 170만원 주고 샀던 그 아이예요. 얘가 새끼. 요거 넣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01번이에요. 요거는 107번. 아유, 왜 이렇게 헷갈려? 107번 요것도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세 아이가 들었어요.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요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또 바가지. 요거는 418번이죠. 418번. 요렇게. 여기 요 뽀글이 하나 들어갑니다. 요거. 그 다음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 또 설백이도 하나 들어갑니다. 큰 게. 또 하나 더 드려 볼게요. 요거 하나 더 드립니다. 금 잘 들었네요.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418번. 그 다음에 또 바가지. 248번이에요. 248번. 요것도 모란 뽀글이 같아요. 요것도 요렇게. 여기 하나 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무지개, 무지 또 들어가고요. <clears throat> 요 금 좋은 거 하나 들어갑니다. 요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248번. 또 바가지 하나 여기요. 요거는 또 자옥이에요. 요거는 408번입니다. 408번 자옥이. 여기 자옥이 408번. 408번 자옥이. 그 다음에 요거 행복인가요? 그 다음에 여기 큰 거 하나 놓드려야 되겠어요. 큰 거 하나 이렇게 하나 더 갑니다. 왜냐면 3개보다는 4개가 더 좋아서 하나 더 가요. 요거 하나 더 놓드립니다. 이렇게 4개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 몇 번일까요? 408번. 408번입니다. 그 다음에 또 바가지 하나. <clears throat> 바가지가 떨어지면 못해요. 그 다음에 요거 190번. 190번 떨어졌죠. 190번이에요. 요렇게 요거 뽀글이 요게 요거 뽀글이 뭐 말씀을 드리면 안 될 것 같으네. 뭐라고? 여기 요것도 하나에 3만원에 판매가 됐었네요. 요거 3만원에 판매가 됐었네요. 요거는 두 개만 놓드릴까요? 서운할까요? 요 뽀글이 하나 더 드리죠. 요게 몰개인 뽀글이 같습니다. 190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바가지 또 하나. 요거는 421번 골드 다이아지요. 들어갑니다. 큰아이 하나 들어갑니다. 빨간 거 하나 더 넣을게요. 몇 번일까요? 421번 10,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0원. 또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는 여기 메두샤. 요 메두샤 10,000원짜리가 하나 들어가요. 벌써 10,000원이죠, 이게. 10,000원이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뽀글이, 금 뽀글이, 또 요거 설배기 뽀글이 조그만 아이 들어가지요. 요거 모란 이렇게 들어가서 10,000원 드립니다. 몇 번일까요? 75번입니다. 75번. 그래서 오늘은 여기 요 아이들은 조금 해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늘 바가지는요, 요렇게 제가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준비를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바가지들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슬며시 또 우리 언니가 또 하나 갖다 놓고 갔네요. 요거 누가 또 찜을 했어요. 그랬는데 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마찬가지로 요렇게, 아유, 이건 또 요쪽에서 떨어졌네. 마찬가지로 요렇게 심어서 요렇게 다 뽑아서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아주 좋고 머리 두수도 아주 많아요. 요거는 오늘 35,000원 드리겠습니다. 35,000원. 요 40,000원 판매가 됐네요. 35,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몇 번인가요? 번호표가 225번입니다. 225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 실방한 마무리, 요 마무리를 오늘 했습니다. 이렇게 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가서 우리 반듯한 우리 또 애들 몇 개만 좀 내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 녹수빙수를 녹두빙수라고 하대. 녹두빙수라고 요렇게 뽀글뽀글 요렇게 동글동글 하나 요 아이들 이제 요런 쌩얼이 없기 때문에 이제 제철을 만났기 때문에 가격은 더 내려가진 않아요. 묵은 아이들은 없어요. 이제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좀 들어와도 요거는 녹수빙수 요 두수를 보시면 압니다. 5만원 드리겠습니다. 5만원. 요 붉은 끝동 한번 보세요. 요거 요게 처음에 들어왔던 붉은 끝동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와, <laughs> 제가 이거 오늘 안 보고 안 봐야 되는데 또 봐버렸어요. 그죠? 또 봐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화분들을 놨죠. 요거는 이제 핑크 여왕 철화가 여기 하나가 있었어요. 요렇게 쌩얼이 요렇게 있고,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쌩얼이 잘 풀렸는지 이것 좀 보세요. 요 통판에다가 너무너무 멋진 요 아이, 요거 오늘 12만원 드립니다. 12만원. 148번이에요. 148번. 여기 잘 보시고요. 요거요, 천만이 한번 보세요. 요렇게 천만이.
천만송이라 그랬나? 천만이라고 그랬나? <laughs> 잘 모르겠다. 저도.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그죠? 요거는 퀸 엘리자베스잖아요. 근데 요렇게 몽우리가 몽글몽글몽글몽글 요거 좀 보세요. 와, 요거 하나 내드려 볼까요? 요거 진짜 이쁘죠? 요거 하나 내드려 볼게요. 얘보다 얘가 이쁘네요. 아주 딱 딱 붙어가지고 요거. 요런 거는 지금 종자가 품종이 없어요. 요런 거는 150번입니다. 요거 150번. 아이고, 뭐가 이렇게 안 떨어질까요? 150번. 퀸 엘리자베스입니다. 이렇게 아담하고 예뻐요. 사이즈도 아주 큰 것도 아니고 이렇게 아담합니다. 그리고 얘는 잎장 자체가 굉장히 짧아요. 아주 너무너무 이쁜 요 퀸 엘리자베스 20만원 드리겠습니다. 20만원. 요거는 또 다른 종이에요. 요거는 또 다른 품종이에요. 얘는. 와, 말이 필요 없지요. 말이 필요 없어요. 아, 오늘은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두수가 12만원짜리보다는 조금 한두 송이가 약해요. 한두 송이가 약해서 여기 이제 제가 요거 하나 151번, 요것도 이제 가격이 또 올라갑니다. 151번 요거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여기 영상 아이 그대로 보내드리니까 요 번호 보고 찜하시면 됩니다. 151번 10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152번이요. 152번 요렇게 요거는 송이가 요 외주에서도 목도리를 다 둘렀어요. 이렇게 거의 다 둘렀어요. 이렇게. 그래서 송이가 좀 많죠. 요건 12만원 드리겠습니다. 12만원. 152번. 요거는 12만원 드립니다. 이렇게 송이가 많아요. 152번. 송이가 굉장히 많죠. 하나만 더 낼게요. 요거는 조금 요거 하나 내볼까요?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 이렇게 요거 하나 내보겠습니다. 요거 아주 이쁘죠? 155번 2화 요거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그래서 이렇게 2화 못하신 분들은 또 가격이 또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시고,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상품들이 이제 그 모델이 없다는 거지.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이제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지금 자꾸 이렇게 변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뭐냐면 썸라이징이잖아요. 썸라이징, 그죠? 썸라이징 요거 아담하죠. 근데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지만 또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가지가 부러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아주 또 멋진데요. 156번입니다. 요거는 오늘 156번 8만원 드리겠습니다. 8만원. 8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요거 보세요. 요 메두샤. 얘는 메두샤가 얘는 묵었어요. 이렇게 묵은 아이예요. 요거는. 이렇게 묵은 아이예요. 요 메두샤하고 요 배반의 장미도 요게 지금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 요런 게 얘만 해도 지금 3만원이 넘어요. 이렇게 두 개 오늘은 요거 특가 157번 갑니다. 45,000원 드리겠습니다. 45,000원. 요 붉은 끝동은 아니 요 썸라이징은 또 다른 썸라이징이에요. 요 색감이 그죠? 또 다른 썸라이징입니다. 또 제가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제가 여기에서 제가 여기 핑크 여왕 철화를 제가 하나 내드리려고 여기 봤었는데 안 보이네요. 안 보이네요. 요거는 또 뭐냐면 얘네는 밀키예요. 밀키. 동글동글 요거 밀키금. 요거는 하나만 내요. 158번. 158번 하나만 냅니다. 15만원입니다. 15만원. 그 다음 159번 갑니다. 요거는 붉은 끝동. 철화가 이렇게 풀려서 생얼로 이렇게 좋아요. 세력이. 35,000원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핑크 마녀가 이렇게 풀려서 이렇게 지금 이제 세력이 이렇게 좋으네. 핑크 마녀가 풀려서. 처음에 8만원에 들어왔던 아이예요. 얘가. 아주 이쁘죠. 근데 더 멋지게 키우셔도 되겠네요. 160번. 요거는 오늘 59,000원 드리겠습니다. 160번. 그 다음에 이제 제 손에 이제 번호표가 없는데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 레드 플럼은 실물이 더 이뻐요. 얘네는. 실물이. 그리고 요런 색이, 와, 요런 색은 진짜 환상 그 자체죠. 환상. 환상. 제가 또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번호표가 없어가지고. 번호표가 없어서요. 요게 이제 빅토리아 요거 하나만 내드려 볼까요? 요거 하나만 내드려 볼까요? 요거 특가로 하나만 냅니다. 요거 4만원 드리겠습니다. 4만원. 번호표는 없어서 요거 하나만 여기서 낼게요. 4만원. 또 요리 갑니다. 와, 이 모나코. 요 모나코 보세요. 요거. 와, 이거 보세요. 요거는 오늘 하나 10만원 드립니다. 모나코가 요게 다예요. 10만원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불꽃놀이. 요런 거 이제 다 이제 6만원씩 해요. 6만원씩. 불꽃놀이. 요 썸라이징 요거 하나 내볼게요. 블랙 썸라이징 요거 하나 내보겠습니다. 3만원 드리겠습니다. 3만원. 그 다음에 여기 에밀레 요렇게 레이스에 이 보세요. 이 에밀레 한아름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지금 요 앞줄에서만 4개 내드렸지요. 이제 하나만 더 내드리고 오늘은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분홍 립스틱이거든요. 요거 분홍 립스틱인데 얘는 대품은 아니에요. 대품은 아닌데 아주 예뻐요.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오늘 45,000원 특가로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45,000원 분홍 립스틱. 그 다음에 요것도 보시면 요건 이제 오로라 금인데, 아이고, 요거는 지금 오로라 금이거든요. 요거는 쌩얼이 있으면서 요거 보세요. 와, 요런 거 한번 보세요. 오로라 금. 와, 5만원 드리겠습니다. 5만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clears throat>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정원댁은 또 내일 불금, 내일 또 아이들 이쁜 아이 찾아서 정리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